오늘 동쪽 여행 사 일차입니다. 어제는 영해 쪽으로 버스 여행을 다녀왔고요. 오늘은 어디로 간다고요?
후포 쪽으로 움직입니다.
네, 오늘 후포 쪽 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침 일찍 버스 여행을 갈 겁니다. 같이 가시죠? 후포 가기가 캠핑카로 가시는 건 어때요?
버스 타고 싶어요.
이틀차 버스 여행. 방금 전에 버스가 지나가서 좀 안습입니다.
잖아요.
역시 여행은 변수입니다. 버스가 한 시간 뒤에 옵니다. 한 시간 뒤에. 어저께 사진 찍어 놓은 거 핸드폰에 분명히 있는데 <laughs> 그거 볼 생각을 안 했네요. 캠핑카로 다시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와야겠습니다.
한 시간에 한 대도 아니야.
응, 맞아. 네, 아바타네. 나 대신 띄워주시고 계시네.
목욕탕이. 그저 소나무 있대요.
여보, 소나무 있대요.
어.
소나무 앞에 허용 건물 큰 거 있잖아요.
네네.
그게 그거 가면 목욕탕이에요.
아, 아, 저기는.
그거 가면 심층수 온천이라고 써져.
예.
아, 예, 어머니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여보는 여기서 사진 찍고 놀고 있어.
어. 사우나.
사람들 많나 보다.
그러니까 오늘 주말이잖아. 동네 분들 다 오지. <laughs> 온천 사우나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이곳은 어디일까요? 샤. 우. 죽인다. 이렇게 장시간 밖으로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행지에서 사우나나 목욕탕을 잘 찾아다닙니다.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서 씻고 나오면 컨디션이 좋아집니다. 또 새로운 여행지를 찾아갈 수 있는 힘도 되고요. 그래서 여기 앉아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차가 나가지만 차박러, 캠핑카 운전하시는 분들, 그분들이 이렇게 목욕탕을 찾는 경우가 잦습니다. 음. <laughs>
아, 너무 부족해. <laughs> 나 양말도 안 신고 자기 많이 기다릴까봐.
뭐가 부족해? 시간이? 에. 아니야, 지금 이제 사십 분인데 십오 분 남았어.
아, 그래? 어, 여기 섞으면 안 돼.
어, 저 차 어디 차 열로 왔어.
저 아줌마?
어, 그런가 봐.
여기 들렸다 가나 보다. 인사했어?
캠핑을 다니다 보면 사우나가 필수입니다. 여행하는 분들이 사우나를 좋아하는 이유가 젊은 분들이 차박을 많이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연세 드신 분들이 많습니다. 육십 대 이후 칠십 대 이렇게 고령층이 차박을 많이 즐기십니다. 젊은 사람보다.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그 인구를 대체 불가할 정도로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사우나나 목욕탕 이런 데를 좋아합니다. 여행 중에 한 루틴으로 생각을 하시죠. 어때요? 개운해요?
바빴어요. 머리 때문에. <laughs> 머리를 감아야.
사람이 많이 들어가더라.
음, 많으시더라고.
저는 왜 안 했냐고요? 저는 깨끗하니까. <laughs>
여기 문을 열, 아, 안 열어지나?
열려.
어, 좀 열어주시오.
열고 나가겠습니다.
네.
아유, 골 때립니다. 저희가 지금 백석인데 사십삼 분인데 도착 시간이 없어요, 여기. 그럼 후포 안 간다는 내용인지 이 시간에.
우리가 어제 타고 온 것도 봐봐. 그냥 다 오는 거였으니까.
어, 어, 아니 여기 백석까지는 다 들어와.
백석 거구나.
후포 출발이 문제네 이게. 후, 후포는 잘 안 가네. 어, 이거 난감하네. 아홉 시 십 분에만 가고. 근데 어제랑 색깔이 또 틀려. 진짜 파란색이야.
물어나 봐야지.
이렇게 돼. 기사님, 후포 시간표가 없던데 후포는 안 들어가요?
그 시간 돼야 와요, 우포차는.
아, 그러면 사장님은 후포 안 들어가시고요?
안 가시는 거예요?
우리랑 좀 끌고 가가 돌려 나와요.
아, 그래요? 아, 예. 감사합니다. 망했네.
오늘 망했네.
망이네, 망.
아, 아 재밌네.
와, 진짜. 이게 여행의 묘미라고는 하지만 <laughs> 너무했다, 진짜. 후포는 왜 안 가? 후포하고 사이가 안 좋은가?
할머니한테 만 원을 주고 공짜로 달라고.
자, 낚시 갑니다. 성대 잡았습니다. 또 왔어요. 두 수째입니다. 성대 사이즈가 좋아요, 이번에. 빨리 왔지. 잘 떠질란가? 됐어요. 어, 이제 어제 칼, 칼갈이 아저씨한테 갈아달라고 한 게 아주 잘했네. 아주 잘 됩니다. 비가 옵니다. 자, 이 차 도전. 파이팅! 사람은 알아야 됩니다. 정보가 중요해. 바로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었어요. 근데 저 멀리 따블거리를 다녔네. 파이팅! 아, 이쁘다. 깨끗해.
자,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버스는 어디서 오고 있을까요?
전문가들 같은 포스? 이런 것만 기다렸다 그러면서 오는 사람.
너희 커플이냐? 커플이냐? 파란색만 안 가고 노란색만 가는가 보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아, 왜 이렇게 자주 만나시네? 네. 인연이네, <laughs> 사장님. 네. 감사합니다. 아, 합창 소리 좋네. 어우야, 비. 네, 네.
나중에 그 두 시 이십 분 차 있어요.
예.
몇 시에 가실 거예요?
아, 여기,
저희는 내일 갈 거예요.
아니, 그
아니, 한 시간 정도.
아, 한 시간이면 되죠 뭐.
그럼 두 시 이십 분 돼가 요 정류장 여기야.
네네네. 아하, 참. 아이고.
저희 연락처 한번 가져갈까요? 저희 오면 바로 앞에다 차 세울 거니까 오세요. 낚시하거든요.
아, 그 앞에 방파제요?
네.
어, 너무 많이 주셨어요. 아, 세상에. <laughs> 이런 인연이.
너무 좋으시, 어, 너무 좋으시다.
어, 자, 어, 잠깐.
뭔가 주고 싶으셔가지고.
어, 우산 벗자. 자, 자. 어. 야, 도루묵이 아직도 있어? 도루묵이?
열 시 왔으면 좀 더 나았겠다.
어.
근데 비가, 어, 보여?
봐봐, 도루묵. 그럼 대답을 해야지, 봤는지 안 봤는지. 꽁치, 꽁치 물어볼까?
어, 꽁치 보이거나 근데.
사모님, 꽁치 얼마나요? 만 원, 이만 원?
아, 저게 만 원.
한, 여섯, 여섯, 둘, 넷, 여섯, 둘, 넷, 다섯.
응. 한 마리씩 더 주워가지고.
이만 원짜리 한 마리 더 없다, 뭘. <laughs>
이만짜리도 없어.
네, 감사합니다. 밖으로 나갈 수가 없네. 비가 갑자기 이렇게 쏟아지냐. 이렇게 영덕까지 와서 비 오는 날, 장날 구경하는 거 쉬워, 어려워?
어, 엄청 어려운 걸 지금 하고 있으니까 감사하게 생각해야지.
매우 어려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삼겹살 한 근만 주세요.
어, 그러시구나.
아, 예.
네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상추 씻는 시간이 있으니까 같이 씻지 뭐.
음, 음, 내가 씻을게.
어, 모자 쓰고.
음.
비옷 있어?
어, 있어.
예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정말 이번 여행의 포인트는 상추인 것 같습니다. 옆에 차박하신 젊은 어르신께서 상추와 양파를 주시고, 아까 그 버스에서 뵌 인연으로 또 상추 주시고, 이렇게 정육점에서도 고기 샀다고 상추 주시고, <laughs> 너무 좋네요. 아, 영덕은 상추입니다.
영덕하면 상추.
방금 전에 얘기했습니다. 상추. 아유, 성공적으로 탔습니다.
거기 앉고 여기 앉고. 사람도 안 탈 것이.
자기 그 앞에 앉던가.
저는 이렇게 앉는 게 제일 좋다.
어.
<laughs> 전세 냈어.
어. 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마음이 편안하네.
여기도 일 위, 여기도 일 위.
그러니까 적은 양이지만 성대회입니다. 음, 음, 음.
달큰해.
쫄깃쫄깃해, 숙성해서. 음.
찌개 하나 해줘? 그러면 여기 좀 줄까? 이건 엄청 타겠어, 그러면. 훨씬 더.
그래서
어?
선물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은 그랬으면 이렇겠네요. 많이 먹어. 나는 먼저 시작을 했잖아, 회로.
딱 한 달 살아나.
음. 집 나간 고양이도 불러들이는 꽁치구이. 온 동네 고양이들 다 불러올.
어, 지금 진짜야. 맛있어.
맛있어?
응.
동쪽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. 날씨가 좋아요. 그래도 가는 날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. 아, 눈에 많이 담아놓고 가야 되겠어요. 그 이십 리터짜리 한 봉지면 쓰레기가 다 끝납니다. 우리 둘이만 다니면 요거밖에 안 나와요. 요거 종량제. 요거만 챙기면 버릴 것이 없어요. 깨끗하게 가는 거죠. 우리 자리 깨끗하게 잘 놓고 빠진 거 없는지 싹 보고 그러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올 겁니까?
네, 또 와야죠. 다음 주?
음, 다음 주 또.
There. Now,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. They're going to take you.